광화문에 있는 한 중식당입니다. 한 해가 다 갈 무렵인데 지금 제 옆에 장정들, 뭐 자기들은 늙었다 그러지만 제가 볼 땐 장정들이 잔뜩 앉아 있습니다. 이 젊은 술꾼들이 누구냐? 제 조카들입니다. 아, 여긴 아들이고요. 오늘 조카 모임에서 음. 삼촌 초대해가지고 술 한잔 하자 하는 그런 모임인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래서 어, 즐거운 마음에 나와가지고 광화문에서 오랜만에 또 술 한잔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술은 요거 보통 이름이 제갈량가주라고 합니다. 아, 그런데 요즘 이 회사에서도 가짜를 뒤로 조금씩 숨기고 제갈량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미리 한 잔씩 따놨습니다. 산동성 이난현에서 나오는 술입니다. 한자로는 기남입니다. 이 동네에서 왜 이 술이 나올까? 제갈량 어디서 태어났어요? 태어난 데가 여기야. 산동성 기남. 여기가 지금 칭다오에서 서남쪽으로 차로 한 두 시간, 음, 거기 내륙으로 들어가면 있는 작은 도시예요. 음. 옛날 그 진수가 쓴 정사 삼국지에 이 제갈량 고향이 낭야 양도라고 나와 있어요. 음. 낭야 양도가 어딘가를 했는데 오늘날 여기 어, 이난이더라. 그리고 그 후에 발굴 조사들을 다 해봤더니 그 고성 유적들도 다 나오고 해요. 재밌는 게 거기서 어떤 대가집 같은 흔적을 발견해가지고 어, 땅을 발굴을 해봤더니 거대한 양조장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 회사는 그것이 바로 제갈량 집안의 양조장이다 하고 거기다가 술공장을 지어갖고 제갈량 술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 자, 한번 마셔보자. 네. 이름들은 나중에 자막 처리할 겁니다. <laughs> 여기가 우리 장손입니다. 제가 형제가 아주 많습니다. 그래서 하도 복잡해갖고 누구 아들 이렇게 안 하고 일 다시 일, 삼 다시 이 뭐 이렇게 표시합니다. 제가 여덟 번째니까 제 아들이 팔 다시 이입니다. 아, 위에 누나가 있으니까. 그러면 이쪽은 칠 다시 일, 이쪽은 일 다시 일.
칠 다시 일입니다. 육 다시 일입니다.
여기 일 다시 사입니다.
사죠.
아, 누나들이요.
누나들.
부모들 유전자를 받아서 그런지 술 못 먹는 조카가 없지. 다 잘 마십니다. 딱 한 잔 먹고 술 맛을 좀 얘기해보자.
굉장히 좀 부드럽게 목에서 넘어가는데요.
음.
네, 우리나라는 연태고량주하고 이렇게 좀 많이 어, 접하다 보니까 그 맛이 좀 비슷하게 느껴지기는 합니다.
음. 연태랑 차이가 있어 없어?
더 좀 부드러운 느낌은 있는데 그 향이라든지 이런 거는 연태고량주하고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
더 부드러운 느낌이나? 어, 어,
느낌.
뭐 저도 목 넘김이 좋아요. 이게 되게 목 넘김이 좋고 저는 특히나 좋아하는 게 이제 옛날에 징조, 경주죠.
먹는 좋아. 어, 경의 경주 말하는 거죠.
징- 철원 뭐 이런 거.
설원.
예, 예. 걔들이 약간 좀 드라이하다면 얘는 목 넘김이 좋고 부드럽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.
어, 어, 오케이.
그래서
일단은 예, 이렇게 입에서 화 이렇게 터지는 이런 맛이 어쨌든 좀 그런 느낌이 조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
음. 이 집에서 지금 공급하는 술입니다. 사백팔십 밀리리터이고 삼십팔 도고요. 지금 이 도수를 감안해야 돼.
아, 그러네.
일반 술들이 오십이 도 술보다 이 술이 훨씬 부드러울 수밖에 없어.
예, 그,
아까 메뉴판을 보니까 칠만 원입니다.
오,
어, 뭐 이런 이야기해서 될지 몰라도 요거 중국에서 제 짐작으로 우리 돈 칠천 원, 팔천 원입니다.
맞아요.
음,
예,
우리 팔 다시 일 술 맛 어때?
평소 이제 아버지 따라서 집에서 먹던 고량주보다는 그 향, 장향이 상당히 센 것처럼 느껴져요.
음,
아, 농향?
농향이에요. 어.
네, 농향이. 그래서 먹고 나서도 입에서 계속 남는 그런 느낌이네요.
아, 제 느낌은 그래요.
네.
이 술이 엉뚱하게 무게감이 있다. 그걸 바디감이라 그러는데 둔중해요.
음.
연태고량주보다 더 무거운 느낌이죠. 그리고 목넘김이 이후에 뭔가 혀바닥에 쿰쿰한 어떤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게 거슬러 올라오는 향이라 그러는데 아무튼 산동 빼갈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이 술이 제 가지고 있는 느낌은 틀림없다. 그런 느낌입니다. 아까 우리 설이가 그랬지. 선천, 심전에서도 제갈량주가 나온다고, 그지?
예, 예. 많, 많더라고요.
중국에서 단일 상표로서 가장 익명으로 많이 나오는 술 일 등이 제갈량입니다.
음.
제갈량, 제갈양, 제갈 뭐뭐 이런 술들이 중국에서 지금 현재 백주시장에 이백 개 이상이에요.
음,
그래서 제일 문제가 지금 이 상표권 싸움들 때문에
어,
음,
끝없는 법정 싸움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. 지금 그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게 지금 두 개가 남아있는데, 하나가 이 산동성의 이 제갈량가, 제갈량입니다. 요거 이 술은 사천성에서는 제갈양입니다.
음, 양.
음, 강구순 제갈량 이 두 회사가 제갈술들 중에 두 두목이야.
음,
그 양자는 뭐냐? 술 빚을 양자입니다.
음,
제갈 집안에서 빚던 술, 그래서 제갈량이고, 요거는 본명 제갈량이고, 공명은 자예요.
음. 그대로 제가 양.
어. 어, 그래서 공명주, 와룡주, 와룡선생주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면은 거의 한 오백 개는 될 거예요. 중국 사람들이 왜 제갈량을 그렇게 좋아할까? 좋아하니까 술 이름에서 그렇게 인기가 있는 거예요.
그러겠죠.
일단 백주시장에서는 이게 있습니다. 제갈자 붙여갖고 망하는 술 회사 없다.
음,
무조건 팔린다라고 나와 있어. 음.
한 나라의 어떤 정통성을 좀 이어가려고 하지 않습니까? 그 촉, 촉한
음. 음. 그 충성심 때문에?
좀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. 삼국지 애독자들은 제갈량 제일 좋아해.
예, 예.
관우도 인기가 있는데 관우하고 제갈량 투표하면은 제갈량이 이길걸?
아마 그러겠죠.
유약한 그 군주를 끝까지 보좌하면서 이렇게 어떻게든 나라를 살리려고 노력했던 그런 게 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았어요.
그렇지. 음. 그런 것도 있고.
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세종대왕, 이순신, 국가적으로 온 국민이 뭐 이렇게 위대하게 생각을 하잖아요.
음. 음. 음.
그런 차원에서 또 제갈량은 중국 내에서도 그러한 어, 역사적인 인물이어서
지금 중국인들이 생각할 적에 첫째는 우국충절이에요. 아까 말한 것처럼 자기가 황제가 될 수도 있었어. 맘만 먹으면.
음,
그런데 끝까지 황실을 지켜낸 것.
음,
그리고 오십사 세에 죽을 때까지 예, 통일을 꿈꾼 것. 그리고 그의 아들 제갈첨이 서른네 살에 전쟁에서 또 죽고, 자기 손자 제갈상이 열여덟에 또 죽고, 다 전쟁에서 죽어.
음,
촉나라를 지키려다가. 이 제갈량 집안의 그 삼 대에 걸친 그 장엄한 비극이 사람들을 휘어잡은 거예요. 그리고 그의 지략이 뛰어나다라고 하는데, 좋은 말로는 지략이지만 우리가 나, 우리말로 하면 꽤, 꾀가 많다 그러면 약간 낮춰 보잖아, 그지?
예, 예.
근데 이 사람은 그 뛰어난 지략을 자기 일신을 위해서 쓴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거예요.
음,
거기다가 그 기록에 의하면은 대단한 장신에다가 잘생겼어요.
음,
시 잘 짓지, 풍류 있지, 금은고 잘 탔지, 다 갖춘 건 뭐지?
음,
멀티 인재야.
음.
그런 사람이 그런 비극의 현장에 뛰어들어갖고 스스로 소멸돼 가는 그 과정을 보면서 대중들이 매료당할 수밖에 없었다. 아, 그래서 덩달아 제갈량 술들도 제갈자만 붙이면 팔린다.
음.
이렇게 돼가 있어요.
전에 이제 작은 아버지께서 말한 게 오십 대 때 제갈량이 죽었다고.
오십네.
예. 딱 제 나이네요.
<laughs> 왜 네 나이가 나오냐?
<laughs> 딱 제 나이네요.
어, 자, 우리 조카 한마디 하지.
아, 예. 앞으로도 구독, 좋아요 <laughs> 눌러주세요.